고무링 고무 오링 오링 오일링 패킹 수리 키트 2호 pcs 구매문의 1533-5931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쇼핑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자재 협력업체 판매상품 고무링 고무오링 오링 오일링 패킹 수리 키트 2호 PCS 판매합니다. 제품 사이즈입니다. 제품 정보입니다. 사이즈 별로 보관이 쉬워요. 케이스가 있어 사이즈 별로 구분하여 보관하면 편해요. 오링 디테일 컷 아크릴 고무, 특수공법으로 만들어진 고무. 뛰어난 밀봉성과 부식에 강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자동차, 농기계, 중장비 등 다양하게 쓰는 오링. 고무링, 고무오링, 오링, 오일링, 패킹, 수리키트, 이후 PCS. 판매 가격 5,900원 배송비 3,000원 추가 고무링 고무오링 오링 오일링 패킹 수리 키트 2 h o PCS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의 5931, 0102102의 5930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 닷컴에서 확인하세요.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밴드 http://중고농기계.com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